호랑이.
<laughs> 호랑이 들어갔어.
<laughs> 호랑이 없어졌어.
호랑이 나왔어.
어, 나왔어.
우와, 아빠 발 밑에 들어왔네?
어, 없네.
어디 갔지? 어, 나왔다.
나왔다. 호랑이. 호랑이가 나왔다가
우와. 없네?
없다.
나왔다. 어? 또 들어왔다. 없네? 나왔다. 호랑이 어딨어? Hajin 호랑이 어딨어? 여기 있네.
안에 들어가면 저기 나올 거야. 기다려볼래?
우와, 호랑이 나왔다. 우와, 호랑이.
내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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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나온다. 계속 계속 왔다.
Hajin 아빠 손 어디 가려고?